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합시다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읽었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시의적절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음식과 판매를 물품을 준비하고 정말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은 경외하고 예배하는 것임을 기억합시다. 생각해보면 모든 것을 어떤 디자인이나 목적이 있습니다. 냉장고는 무엇을 위해 사용되나요? 음식을 차갑게 하고 keep it cold, 또 먹을 수 있게. 그리고 자동차는 무엇을 위해 사용되나요? 운전할 수 있잖아요. 우리를 빠르게 원하는 곳으로 데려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침대는 무엇을 위해 사용되나요? 잠자는 거. 너무 잘했습니다. 저는 가끔 우리 초등부 애들한테 이런 질문을 줍니다. <laughs> 잘 대답해요. 그렇다면 우리의 디자인은 무엇일까요? 모든 것을 어떤 디자인이 있지만 어떤 목적이 있지만 우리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디자인일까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한 가지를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목적을, 이 디자인을 여러 번 잊어버립니다. 때로는 생각 없이 행동하고 말하기도 합니다. 몸은 움직이지만 마음에는 깊은 생각이 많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가 말하는 위험입니다. 특별히 그는 이 무심하고 허무한 태도를 주님 앞에서 경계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도자는 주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외모 아니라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예배하도록 지음받았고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이 주신 모든 것에 신뢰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참된 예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함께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만족하는 마음도 가져야 합니다. 바로 여기서 참된 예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외하는 모습.
우리 삶에서 때때로 생각 없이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무심코 평안하게 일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는 숨 쉬는 것도 생각하지 않고 합니다. 생각하지 않죠. 그냥 숨 쉬고 breathe in, breathe out. 배가 고파도 생각하지 않고 느낍니다. 아까 얘기하듯이 전 생각 안 했는데 배고파졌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생각하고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환자를 만날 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비행기가 공항을 떠날 때 조종사가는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또 아니죠. 아니면 부모님이 자녀와 대화할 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안 되죠. 우리는 즉시 이 질문들에게 대해 아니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많은 때에 생각 없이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헛된 말과 헛된 생각, 헛된 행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가진 문제입니다. 전도자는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라. 우리는 생각 없이 다른 사람에게 헛된 말을 할 뿐만 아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똑같이 합니다. 전도자는 믿지 않고 불순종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기쁘게 성전에 들어가면서도 반쪽 귀로만 듣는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다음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그는 우리에게 소심하거나 부끄러워하지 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자는 실제 행동 없이 헛된 말로 가득 찬 것이 어리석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조심스럽고 주의 깊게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가끔 우리 잊어버려요. 그 respect, 그 경외. 가끔 이거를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전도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늘 했던 말투로 이것이 헛된다고 부릅니다. 빈 마음으로 그러나 손을 가득한 채 하나님께 나오는 것은 헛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할 말을 많고 귀를 닫는 것은 헛된 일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배를 아닙니다. 진정한 예배의 길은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다는 것은 모든 주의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죄인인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 우리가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가 누구이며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즉, 주님은 우리의 빈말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헛된 약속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는 가벼울 캐주얼 수 없습니다. 무심할 수 없습니다. 생각 없이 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자세를 드러냅니다. 우리는 maybe 어렸을 때부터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 더디하라 라는 것을 배웠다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더 그래야 할지 않겠습니까? 사람들보다 주님을 slow to speak, quick to listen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오직 진실된 맘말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기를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자회 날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신 아닙니다. 우리의 수고 아닙니다. 우리의 고생을 아닙니다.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들이 중심 아닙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된 예배자는 주님을 경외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예배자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두 번째 모습은 만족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둘째, 만족한 모습.
전도서 5장 후반부에서 전도자는 아마도 다루기 매우 민감함이 주제인 돈에 대해 이야기가 시작을 합니다. 전도자는 돈에 대해 말하고 시작했습니다. 10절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영어 성경에서는 은이라고 하지 않고 정확히 머니라고 나옵니다. 전도자는 돈 자체가 헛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더 많은 가지려는 사람이 헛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결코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전도자가 가장 분명하게, 클리어하게 말하는 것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으로 결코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항상 더 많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삶에서 우리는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더 많은 돈을 원하고, 더 많은 안전을 원하며, 더 많은 물건을 원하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의 눈은 항상 다음 상을 바라보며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채워주기를 바랍니다. 전도자는 심지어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니라. 여러분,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잠자리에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너무 불편해요. 제가 최근에 좀 늦게 너무 맛있는 음식 먹고 자려고 했습니다. 그 음식은 라면이었습니다. 라면. 너무 맛있었어요. 와이프랑 같이 먹었는데 맵고 시원하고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우리 먹고 양치하고 잠을 준비했는데 너무 불편했어요. 배에 불렀지만 뭔가 소화가 안 돼서 불편하고 힘들고 지치고 그것은 거의 최악의 기분인 중 하나입니다. 불편하고 답답하며 저는 괴롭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전도자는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사람이 돈으로 인해 소화가 안 된 상태가 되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몸에 해를 끼칩니다. 우리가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찾게 됩니다. 우리가 더 많이 가질수록 그것은 지켜라고 더 애쓰고 애쓰게 됩니다. 우리가 더 많이 갈수록 그것이 충분하지 않다고 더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전도자가 이 모든 것을 이 말씀 할까요? 진정한 예배자는 세상에서 만족할 찾지 않습니다. 진정한 예배자는 세상의 것들에서 만족하지 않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 즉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누립니다. 전도자는 우리가 어디에서 만족을 찾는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지 않다면 17절의 말씀이 현실이 됩니다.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니라. 이게 우리 슬픈 사실 현실입니다. 이것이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만족은 반드시 주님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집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집중하고 있습니까? 완전 달라요. 하나는 크리에이션이고 하나는 크리에이터. 아주 달라요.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달려 있을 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오늘은 우리 열심히 일하고 것입니다. 더 많이 만들고 선한 일을 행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날로 삼읍시다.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에 초점을 맞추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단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안에서 만족할 때 우리는 원래 되어야 할 진정 그 디자인의 예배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부르심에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능력은 죄로 인해 망가졌습니다. 우리는 애쓰고 또 애쓰지만 우리의 목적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여호와를 경외할 때도 있고 때로는 여호와를 안에 주님의 안에서 만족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슬픈 현실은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기억하고 또 다시 잊어버리고 또 기억하고 또 잊어버립니다. 진실은 우리가 바르게 예배하고 바르게 말하며 만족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패하도록 불가능한 일을 우리에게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허하고 가짜 예배자로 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이 세상에 가장 완전한 예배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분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여호와를 안에서 만족하는 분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빈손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비우신 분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전도자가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그 기쁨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기쁨은 겸손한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지 우리에게 부족함만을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신실한 예배자와 기쁨의 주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영원한 아들이십니다. 가장 큰 만족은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셔야 할 이유가 없었음에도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옵니다. 가장 큰 기쁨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분은 함께 예배합시다. 오늘은 주님의 기쁨으로 서로 섬기며 나아갑시다. 솔직하게 말하며 주님을 예배하기를 힘씁시다. 우리가 지금 주님의 임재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께 집중합시다. 경외합시다. 만족합시다. 예배를 합시다.
이번 특별 바자회 날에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나고 주님을 통해 이루어지며 주님께 돌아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